잉. 아니, 라인 너무 밀어, 심심해. 미쳤나봐. 너 아무무가 두렵지 않아? 너 아무무가 두렵지 않아? 어딜, 너! <laughs> 오! 내가 막아줄게! 내가. 한 대만. 에? 왜 하기 싫냐고? 너무 쉽게 이겨버리니까. <laughs> 왜 웃어요, 멋진데? 당신도 그렇게 얘기하면서 웃음을 참지 못하고 있잖아, 지금. 왜 웃어요, 크크크, 멋진데? 이러고 있잖아. <laughs> 당신도 웃기면서 나한테, 어? 여기까지. 응? 군기 딱 잡아주고, 어? 다시, 어? <laughs> 다시! 어? 군기 딱! 어? 여기까지. 아. 치속 터지. 치속 터졌어, 치속 터졌어. 아프다. <laughs> 와드였구만. 너흰 못 올 거야. 응, 아무무가 두 눈을 시퍼렇게 뜨고 부시에서 노려보고 있으니까. 살짝 나와주고, 들어가고, 살짝 나와주고. 밭에서 자란 것 마냥. <laughs> 아, 얘네 여기서 안 나오려는 거 봐. 나 위에 갈게. 가는 중이야, 애송이. 무빙을 해봤지만 실패했고 바로 처단. 가는 중이야. 좀만 버텨. 1150. 너 어차피 궁 없잖아. 어. <laughs> 미쳤냐고. 엄.
어이구야, 어이구야, 아이구야, 아이구야, 아이구야. 어디 가냐, 우리 레넥톤. 에이. 어, 이게 안 나? 응? 어? 왜 어시가 없지? 이상하다. 사일도 아무무 궁은 왕따 하나 봐요라고? 이런 무시무시하고 어마막지한, 어? 궁을 무시해? 어? 파워 궁이라고. 궁 써줘, 11호. 안 돼! <laughs> 궁 써줬으면 먹었는데, 어씨. 인거 있다. 안 돼, 내 와드. 안 돼. 내 와드야. 바보래용. 난 몰래. 갈구야? 탈론 못 나오지롱. 에이. 우야. 오야. 오야. 어? 어? 에? 에? <laughs> 이게 닿는다고? <laughs> 에? 나노요. 잉. 잉. 그게 맞아? 우리 11호 뇌절했어. 싸우면 이겨? 무조건 질 것 같은데. 에? 어? <laughs> 미안! 우리만 빠지면 되겠는데? 빠지죠? 네이뚜. 우리 그냥 욕 먹죠.
갑자기 상대팀 안으로 날아갔다고? <laughs> 나는 무슨 일인지 몰라. 어떻게 된 일인지 난 몰라. 그 순간 정신을 잃었어. 피곤한가 보다. 오늘 일 열심히 하고 왔거든, 얘들아. 그래가지고 난 정말 모르겠어. 와!